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풀어볼 문제는 그냥 평범한 탁구 경기가 아닙니다. 이건 말이죠. 하나의 완벽한 논리 퍼즐이에요. 선수 기록 뒤에 숨겨진 단서들을 하나씩 찾아내서 진짜 챔피언이 누군지 밝혀내는 거죠. 이름하여 탁구 챔피언 사건 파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수사를 시작해 보시죠.
규칙은 아주 명확한데 저기 딱 하나 비어있는 칸 때문에 모든 게 미궁 속으로 빠져버렸어요. 과연 이 엄청난 경쟁 속에서 최후의 승자는 딱 한 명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첫 번째 단서입니다. 탁구 미스테리. 보시다시피 순위표가 아직 미완성이죠? 이번 사건의 주인공들은 민우, 승우, 연우, 그리고 정우. 이 네 명의 선수들입니다. 물론 모두가 우승 트로피를 간절히 원하고 있죠.
자, 이 사건의 규칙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각 선수는 다른 모든 선수랑 정확히 열 번씩 경기를 치러요. 둘째, 뭐 당연한 얘기지만 최종적으로 가장 많이 이긴 사람이 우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 규칙이 정말 정말 결정적이에요. 만약에 최고 승수가 동점이면요? 우승자는 없습니다. 그냥 없는 거예요. 이 동점 불가 규칙, 이게 바로 모든 논리의 출발점이자 이 사건을 푸는 마스터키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까지 공개된 순위표입니다. 각 선수들이 총 열두 경기를 치른 중간 상황이에요. 민우가 십 승 이 패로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네요. 그런데 보이시죠? 순위표의 한 조각이 비어 있습니다. 바로 정우 선수의 기록, 저 물음표를 해결하는 게 우리의 첫 번째 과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리의 수사 목표를 한번 정리해보죠. 첫 번째 미션은 저 사라진 기록, 그러니까 정우의 현재 승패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더 중요한 미션인데 선두인 민우가 다른 선수들 결과랑 아무 상관없이 반드시 우승을 확정짓기 위한 조건이 뭔지 그걸 찾아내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섹션, 네 번째 선수의 기록입니다. 이제 저 사라진 기록을 찾아내면서 이 미스터리의 첫 번째 실마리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 단계를 거치면 토너먼트 전체의 구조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사실부터 확인해 봅시다. 네 명의 선수가 각각 열두 경기를 치렀으니까 어? 그럼 총 사십팔 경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아니죠. 모든 경기는 두 선수가 함께 치르는 거니까 실제 경기 수는 그 절반인 스물네 경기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칙이 나와요. 모든 경기에는 승자와 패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승리의 총합이랑 전체 패배의 총합은 항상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 숫자가 바로 이십사라는 거죠.
자, 이제 계산은 아주 간단해졌어요. 지금까지 나온 전체 승리 횟수 이십사에서 기록이 이미 나와 있는 세 선수의 승수를 다 빼주는 겁니다. 민우의 십 승, 승우의 칠 승, 연우의 사 승을요. 그럼 결과는 네, 맞습니다. 바로 삼이죠. 정우의 승수는 삼 승이었던 겁니다.
이걸로 첫 번째 미스터리가 풀렸네요. 정우의 기록은 삼 승 구 패. 드디어 모든 선수의 기록이 담긴 완전한 순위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진짜 핵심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세 번째 섹션, 우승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이 완성된 순위표를 가지고 이 사건의 진짜 핵심이죠. 민우의 챔피언 조건. 이걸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 여긴 훨씬 더 복잡한 논리가 필요하니까 집중하셔야 해요. 확실한 승리를 계산하려면 말이죠. 우리한테 가장 유리한 상황이 아니라 가장 불리한 상황을 가정해야만 해요. 이게 바로 전략적 사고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는 선두주자인 민우에게 닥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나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라는 게 뭘까요? 그건 바로 민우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 이 위인 승우가 남은 경기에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전승을 거두는 상황이에요. 승우가 최고의 컨디션을 발휘하는 것, 이게 바로 민우에게는 가장 어려운 도전이자 우리가 반드시 고려해야 할 최악의 변수인 거죠. 자, 이제 아주 흥미로운 가정을 해볼게요. 이 최악의 시나리오를 제대로 분석하기 위해서 민우랑 승우가 상대적으로 약체인 연우, 정우와의 남은 경기를 싹 다 이겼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변수들이 전부 제거되고 오직 두 최강자 간의 순수한 맞대결 상황만 남게 되거든요. 먼저 민우 승수부터 계산해 볼까요? 민우는 연우, 정우랑 각각 육 경기씩 총 열두 경기가 남아있어요. 이 열두 경기를 전부 이긴다고 가정하면 기존 십 승에 열두 승을 더해서 총 이십이 승이 됩니다.
승우도 똑같죠. 연우, 정우와의 남은 십이 경기를 모두 이긴다고 가정하면 기존 칠 승에 십이 승을 더해서 총 십구 승이 됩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의 최종 결전을 위한 무대가 완벽하게 세팅이 된 겁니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십이 승의 민우와 십구 승의 승우. 이제 모든 것은 두 사람 사이에 남은 육 번의 직접적인 맞대결 결과에 달려있게 됐어요. 이 토너먼트의 운명은 바로 이 육 경기로 결정되는 거죠.
네 번째 섹션이네요. 우승의 절대 조건. 자, 이제 이 마지막 육 경기를 시뮬레이션 해보면서 민우가 우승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승리 횟수를 정확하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뮬레이션입니다. 만약 민우가 승우와의 육 번 맞대결에서 아쉽게도 딱 일 승밖에 못 거둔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뭐 명확하네요. 민우는 일 승을 추가해서 최종 이십삼 승이 되지만 나머지 오 경기를 싹쓸이한 승우는 최종 이십사 승이 되면서 역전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아, 일 승만으로는 우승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결론이네요.
그렇다면 딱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볼까요? 만약에 민우가 일 승이 아니라 이 승을 거둔다면 그때는 상황이 어떻게 바뀔까요?
바로 이겁니다. 판이 완전히 뒤집혔어요. 민우가 이 승을 거두는 순간 최종 이십사 승이 됩니다. 반면에 승우는 사 승만 추가하게 되니까 이십삼 승에 그치죠. 단 일 승 차이로 민우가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단독 챔피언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게 우리가 그토록 찾던 우승 확정 조건인 겁니다. 다른 어떤 변수가 생겨도, 심지어 승호가 남은 경기를 다 이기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해도 흔들리지 않고 우승을 확정짓는 최소한의 승리. 그게 바로 이거죠. 그래서 최종 결론입니다. 민우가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자기 힘으로 우승을 확정하기 위해 남은 경기에서 거둬야 할 최소 승수는 바로 열네 승입니다. 이건 연우와 정우를 상대로 한 열두 승, 그리고 가장 강력한 라이벌인 승우를 상대로 한 이 승을 합친 숫자죠. 십사. 이 숫자가 바로 이번 사건의 최종 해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의 논리 퍼즐을 풀었지만 그 핵심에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삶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먼저 고려하는 것. 어떤 문제를 해결하거나 목표를 세울 때 가장 안 좋은 상황을 먼저 가정하고 대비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